꽃피면달생각하고 11화 재밋드라입니다. 11화의 시작은 남영이 남태호를 배웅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남영은 남태호를 배웅하고 돌아오는 길에 강로서에게 줄 머리빗을 구입하고 돌아와 상소문을 올리려던 길에 심원에게 칼에 찔린 것이었습니다. 그 시각 병조판서의 딸은 파혼의 홀가분함을 가지고 개성에 가서 옥도령을 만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유모가 들어와서 세자빈에 간택된다고 하니 짐을 싸들고 가출을 하고 맙니다. 한혜진이 가출할 때 강로서를 현상 수배하는 방이 붙은 것을 보았고 느티나무 아래에서 강로서를 도망시킨 사람이 한혜진이었던 것입니다. 강로서를 현상 수배한 사람은 다름 아닌 도승지였습니다. 도승지는 심원을 시켜 남영을 살해하고 강로서를 붙잡아 같이 없애버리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도승지는 강로서가 성 밑으로 땅굴을 파서 술을 판 밀주 조직의 수괴로 몰면서 이를 도구로 군제 개편을 해 금난청을 정규군으로 바꿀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한편 사헌부 방주 김석원과 소유 황가는 대사헌을 만나 강로서가 밀주 조직의 수괴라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증거와 상소문을 가진 남영이 사라지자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남영의 시체를 발견하게 되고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된 주검 앞에서 다들 망연자실해 있습니다. 사실 칼에 찔려 길에서 정신을 잃은 남영을 운심이가 구해주었습니다. 운심이는 남영의 죽음을 조작해 밀주 조직의 수괴로 몰린 강로서를 구해낼 작정이었던 것입니다. 남영은 몰래 춘계와 방주 김석원, 소유 황가를 불러다가 강로서를 구해낼 작전을 짜게 됩니다. 심원은 강로서를 잡으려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다가 계상목을 사로잡습니다. 점점 위험이 다가옴을 느낀 대모와 막사는 강로서와 한혜진 그리고 청금과 함께 강남으로 배 타고 피신하려고 하였습니다. 배가 들어와 타려는 순간 강로서는 감찰 남영이 죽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얼굴을 보이는 바람에 잡힐 뻔하였습니다. 남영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대성통곡을 하던 강로서는 남영의 죽음을 확인해야 하겠다며 도성에 침입합니다. 병조판서의 딸 한혜진이 인질로 보이게 해서 성문으로 당당하게 들어갑니다. 한혜진은 병조판서에게 서찰을 보내 자신이 인질로 잡혀있으니 섣불리 움직이지 말라고 단도리를 했습니다. 강로서는 자신이 나타난 것을 심원도 들었으니 심원도 나타날 것이니 심원을 같이 잡자고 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강로서가 현상 수배되었다는 소식에 조믹수신 세자는 궁을 탈출했고 때마침 강로서 추격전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렇게 강로서를 구하기 위한 남영의 장례 행렬이 밤에 시작이 되고 한편 병조의 군사들도 강로서를 잡기 위해서 출동을 합니다. 남영의 장례 행렬에 강로서가 나타나고 숙여치마를 쓴 누군가가 도망을 가자 병조의 군사들이 쫓기 시작합니다. 강로서 일행은 강로서가 남영의 장례를 확인하도록 천금과 한혜진이 쓰개치마를 입고 유인을 한 것입니다. 소유 황가가 변장을 하고 도망가는 곳에 심원이 나타나고 때마침 세자가 구해줍니다. 황가와 세자가 심원을 잡고 있을 때 사헌부 소유들이 달려와 심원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때마침 한혜진이 달려들어 세자가 도와주다가 이귀사들이 세자를 부르는 바람에 한혜진이 세자인 것을 알게 되고 세자는 한혜진과 서로 손잡고 도망가기에 이릅니다. 심원은 그 틈을 타서 도주합니다. 다행히 남영의 장례 행렬에서 남영은 기녀로 분장한 강로서를 발견하게 되고 눈물의 재회를 하게 됩니다. 강로서와 한혜진의 무모하면서 대책 없는 작전의 통쾌함과 남영의 주도 면밀한 작전이 맞물리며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전개된 것이 이번 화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예고편에서 한혜진이 호랑이 인형을 남영에게 전달하며 호랑이 인형을 통한 이야기 전개를 알려주었습니다. 유승호의 부활 그리고 강로서와의 밀고 당기는 로맨스도 이젠 재미가 생기는 드라마였습니다. 재밋드라였습니다.